있으면 좀 애매하다고요. 이렇게 섞여 있으면 애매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만약에 오, 사 누가 더 크냐? 우리는 반드시 얘가 더 크다는 걸 금방 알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은 금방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고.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? 이 오, 사를 비교하라고 하잖아요. 그쵸? 그럼 얘를 여기 비교하라고 하잖아요. 그럼 얘를 이쪽으로 이동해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오 마이너스 사죠. 이거는 여기 영 되죠. 넘어갔으니까. 그쵸? 양수죠. 오 마이너스 사, 일보다 크니까. 그쵸? 그래서 오가 크다. 이렇게 해주면 되는 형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겠습니다. 아시겠죠? 어느 쪽으로? 왼쪽으로 다 넘겨서 그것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 줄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루트 육과 루트 육 플러스 일과 여기 삼이 있어요. 이 삼을 옮긴다고요. 그러면 루트 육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. 여기는 영이 되는 겁니다. 숫자 영. 자, 육, 루트 육이 있고요. 얘는 얼마죠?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이는 뭐라고 쓸 수, 이는 뭐라고 쓸 수 있죠? 루트 사라고 쓸 수 있죠. 그쵸? 이는. 그쵸? 그러면 루트 육이 큽니까? 이건 양수예요. 루트 육에서 사 빼면 양수예요, 음수예요?
양수
양수. 얘가 크다라는 거죠. 양수가 된다고. 양수가 된다고. 그쵸? 그래서 왼쪽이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오 마이너스 루트 이 크기 비교, 크기 비교, 그 다음에 사. 이렇게 합니다. 이 사를 이쪽으로 이동시킬 거예요. 그러면 오 마이너스 루트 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다. 그리고 크기 비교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영이 되는 거죠. 사가 넘어갔으니까 숫자 영이에요. 자, 오에서 사 빼면은 일입니다. 그쵸? 일 마이너스 루트 이. 일은 루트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쓰는 거예요. 자, 누가, 얘 양수입니까? 음수입니까?
음수.
음수. 그럼 음수. 그러면 누가 더 크다? 사가 더 큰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자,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비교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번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루트 칠 플러스 삼, 그 다음에 여기 크기 비교, 어, 루트 팔 플러스 삼, 다 어디로 옮긴다? 오른쪽으로 옮긴다. 자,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삼 되고 얘하고 얘하고 지워지죠. 그쵸? 근데 이제, 그러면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. 얘가 여기 지워지니까요. 어, 팔이 크죠. 루트 팔이. 그래서 오른쪽이 더 큰 겁니다. 이거는. 자, 마찬가지예요. 여기도 삼 마이너스 루트 삼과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삼이 있는데 다 옮길 거예요. 근데 얘를 옮길 거예요. 한번 옮겨보세요. 얘를 옮기면은 얘하고 얘하고 사라지죠. 그쵸? 그럼 뭐만 남냐면 루트 구하고 루트 십만 남는 거예요.
루트
그쵸? 얘가 루트 구니까요. 자, 루트 십. 그래서 오른쪽이 더 크네요. 그래서 오른쪽이 더 크다라고 비교하면 됩니다. 자,